Red light, midnight, pouring out heart and soul. Chasing insight, greatness can take its toll. I know we will find our green light. Keep your eyes on the road, grip the wheel and push the pedal to the floor. Cards dealt, chips down, we only play what we know. Hearts out.
안녕하세요, 리얼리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미국 전기차 회사인 테슬라에서 생산되는 모델 쓰리 차량입니다. 모델 쓰리는 테슬라에서 내놓은 보급형 모델입니다. 테슬라는 기존의 S, E, X, Y라고 차량 명칭을 사용하려고 했는데 포드사에서 이천십삼 년 상표 등록을 먼저 하여 모델 쓰리가 되었습니다. 모델 쓰리 차량은 북미 기준 십칠 년에 출시하여 국내에는 십구 년도부터 출시가 되었습니다. 사실 전기차는 배터리를 탑재해야 해서 넓은 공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타 브랜드에서는 내연기관차를 베이스로 한 전기차가 대부분 에스유브이가 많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은 모델 쓰리 리프레쉬 최종 버전이며 지금 출시가 되고 있는 차종입니다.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라이트가 리프레쉬 전 모델과 약간 달라졌습니다. 전체적으로 라이트 모양이 늘씬한 느낌이고 본넷 열리는 모양도 포르쉐의 본넷 느낌이 약간 납니다. 라이트 역시 projection 엘이디 타입으로 변경되어 야간 운전 시 기존보다 우수한 시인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을 전체적으로 보시면 엔진이 없기 때문에 공기를 흡입하는 디자인이 아닌 최대한 공기 저항이 적게끔 디자인이 된 듯합니다. 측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 쓰리가 타사 차량이랑 비교할 때 가장 큰 특징 중에 한 가지가 휠베이스입니다. 전장은 사천육백구십사로 소나타보다 이십 센티미터가량 짧은데 휠베이스는 이천팔백칠십오로 오히려 그랜저나 케이 팔과 비슷합니다. 측면에서 보시면 엔진 대신 모터를 탑재했기 때문에 전면부가 상당히 짧은 모양이 보이실 겁니다. 타이어는 이삼오, 사오 일팔, 십팔 인치를 장착하였고 옵션으로는 십구 인치까지 선택 가능하시고 퍼포먼스 등급에는 이십 인치가 기본 적용됩니다. 휠에는 공기 저항을 줄일 수 있는 휠 커버가 적용되어 있고 브레이크는 포피가 적용되어 있지만 회생제동으로 인하여 사용 빈도는 일반 차량 대비 적습니다.
또한 이번 리프레시 버전에서는 도어 손잡이나 측면 카메라의 크롬이 무광 블랙 색상으로 변경되어 더더욱 젊고 스포티한 느낌이 납니다. 후면으로 넘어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후면의 경우 리프레시 모델과 전 모델이 크게 달라진 것은 없습니다. 가장 크게 달라진 건 전동 트렁크가 적용된 게 아닐까 싶습니다. 특이한 건 미국 차량인 만큼 깜빡이가 빨간색이라는 부분입니다. 뒷부분 역시 공기 저항을 줄이기 위해 전면 루프, 후면 유리를 통유리로 제작하다 보니 매끄럽게 잘 빠졌다는 느낌이 듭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차량 확인해 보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일반 내연기관 차들과는 다른 전기 차량이라고 말하고 있는 듯 합니다. 계기판을 없애고 십오 인치의 대형 엘시디를 적용시켜 모든 기능을 십오 인치 모니터 안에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대형 디스플레이는 차량 관련 정보를 인식하고 제어하는 데 매우 편리합니다. 기본적으로 운전석 방향의 속도와 장애물, 차선, 타 차량, 보행자까지 인지되고 있어 운행 시 운전자에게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넓은 지도가 표시되고 공조, 오디오, 그의 차량 설정도 조작하기 편하게 나열되어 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대시보드와 에어컨만 보입니다. 그로 인해 앞쪽 시야는 어느 차보다 시원시원합니다. 기아 레버는 벤츠와 동일하게 핸들 뒤 우측 레버로 조정합니다. 테슬라 하면 가장 크게 떠오르는 것이 오토파일럿 기능인데 기어 레버를 두 번 아래로 당기면 작동됩니다. 오토파일럿은 여덟 대의 카메라와 열두 대의 초음파 센서를 이용해 주변 장애물, 사물, 차량, 차선 등을 인지합니다. 네, 지금 제가 실내에 들어와서 운행 중인데요. 운행하면서 느끼는 부분을 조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차량을 지금 운행한 지가 네 달 정도 됐거든요. 이 차량을 처음 타고 느끼면서 가장 놀랐던 게 계기판이 없어서 시야가 정말 탁 트여서 시원했다는 점, 그리고 일단 회생제동 부분은 한 일주일 정도? 한 삼 일, 사 일 정도 되면은 적응이 되는 것 같아요. 이 차량을 처음 운행했을 때는 제가 이제 브레이크 조절을 조금 미숙하다 보니까 운전하는데도 약간 멀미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회생 제동에 대한 부분은 조금 시간을 가지셔야지 적응이 되실 것 같아요. 일단 모델 쓰리 같은 경우에 세 가지 트림으로 나오고 있어요. Standard, Long Range, Performance 이렇게 세 가지 트림으로 나오고 있고요. 원래 트림마다 약간 천만 원 정도 차이가 보였는데요. 전기차 보조금 때문에 롱 레인지가 지금 리프레시 되면서 출시가가 한 오백만 원 정도 낮춰졌어요. 육천만 원까지 이제 백 퍼센트 지원이 되다 보니까 리프레시 가격이 오천구백구십구만 원이고요.
기존 리프레쉬 대비 이제 신형으로 나오면서 옵션도 좋아지고 여러가지 바뀐 부분이 많은데 오백만 원 정도 낮아져서 가성비는 지금 가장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뭐 배터리 무게가 조금 많이 나가요. 그리고 하단에 있기 때문에 고속 주행하면서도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뭐 롤링이나 그런 부분이 많이 없는 편이고, 코너링이라든지 그냥 고속 일반 주행하더라도 무게중심 자체가 낮기 때문에 많이 안정적인 편입니다. 일단 제로백은 제조사에서 밝힌 게 사 점 사 초라고 밝혔는데요. 실제로 운행을 해봐도 굉장히 빠릅니다. 사 점 사 초 정도로 느껴지고요. 배터리 자체가 이제 하단에 깔려 있기 때문에 무게중심이 굉장히 낮은 편이에요. 그래서 코너라든지 고속주행에서는 상당히 안정감이 있다고 보여져요. 그리고 스탠다드 트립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듀얼 모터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거리도 꽤 넉넉한 편입니다. 특히나 롱 레인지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트립 중에서 가장 주행거리가 길고요. 오백이십팔 킬로미터를 주행한다고 나와 있는데 사실 백 퍼센트에서부터 영 퍼센트까지 전부 다 사용하시는 운전자분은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편하게 한 사백 킬로미터에서 한 사백삼십 킬로미터 정도 편하게 운행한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것도 뭐 거의 충전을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남았을 때 충전하시는 운전자분들은 많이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사십 퍼센트가 됐든 오십 퍼센트가 됐든 육십 퍼센트가 됐든 수시로 꽂아 놓는 걸 좀 추천드려요. 그래서 약간 좀 충전을 수시로 잘 하실 수 있는 분한테 적합한 차량이고요. 충전 시간 같은 경우에는 슈퍼차저가 아닌 이상 대부분 이제 그래도 한 완속으로 하시더라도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정도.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 모바일 충전기로 하시면은 정말 뭐 열다섯 시간, 이십 시간 그렇게 되기 때문에 처음에는 약간 불편하실 수도 있지만 이게 조금 몸에 배면 유류비 절감이 되는 부분에서는 몸소 와닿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 차량을 받았을 때 기존 차량처럼 이제 블랙박스를 연결을 해야 될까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일단 순정 블랙박스도 있어요. 센트리 모드라는 부분도 있으시고, 순정 블랙박스는 이제 사 채널로 나옵니다. 사 채널로 나오는데 이제 배터리에 영향을 줘요. 순정 배터리로 영향 이제 녹화를 하다 보니까 블랙박스를 켜놓는 상태로 주행을 하면은 배터리 소모가 그만큼 줄어든다는 점, 주행거리가 줄어든다는 점 인지하셔야 되고, 전 이제 샤오미에서 나온 블랙박스를 설치했고요. 이제 배선을 약간 건드리기가 약간 저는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로모스사에서 나온 대용량 보조 배터리가 있어요. 그게 이제 육만 암페어짜리인데 그거에 연결해서 사용 중입니다. 그래서 테슬라 운전하시는 분들은 좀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뭐 포케이로 저장이 되고, 로모스 보조 배터리를 연결하면은 한 이틀 정도, 사십팔 시간 정도 충전이 되고요. 저는 그래서 보조 배터리를 두 개를 가지고 다니면서 하나는 사용하고 하나는 충전하고 그렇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약간 정체가 되긴 하는데 오토파일럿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우측 기어 레버를 아래로 두 번 당기면은 네, 소리랑 이제 파란색 차선이 인지되고요. 주변 장애물들이 전부 다 인지됩니다. 그렇다고 뭐 손을 아예 놓고 다른 걸 하시면 안 되시고 정말 보조장치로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전 차량에도 뭐 에이식스라든지 E클래스에서도 자율주행이 있었는데 테슬라 모델만큼 이렇게 정확하거나 편하진 않았어요. 네, 테슬라 모델은 정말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를 아실 겁니다. 접해보시면 아실 거고, 뭐 속도라든지 앞차 간격 조절이라든지 이 정도 커브에서도 전혀 흔들림 없이 주행이 가능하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전기차라서 정말 엑셀을 밟으면 밟는 대로 이제 속도가 올라가요. 그래서 추월 가속 할 때는 정말 편합니다. 그 부분도 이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편의 기능으로는 이제 센터에 이제 무선 충전 두 대를 지원하고요. 그 아래쪽에는 이제 C타입 포트가 두 가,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핸드폰 충전이라든지 뭐 다른 부분 충전, 충전에 대한 부분은 정말 넉넉하게 있고요. 주행하시면서 스트레스 많이 안 받고 주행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티에이라고 이제 테슬라는 업데이트를 해줘요. 업데이트도 이제 무선으로 와이파이를 켜놓으면 자동으로 무선 업데이트가 되고요. 업데이트 할 때마다 이제 새로운 기능이 생기거나 아니면 소프트웨어가 업데이트 되다 보니까 굉장히 편해요. 어디 뭐 센터를 가거나 뭐 유에스비로 연결하는 부분이 아니다 보니까 저는 굉장히 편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개인마다 조금씩 다르긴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저희 가족이 세 명이에요. 와이프랑 여섯 살짜리 애기가 있는데 삼 인이서 이제 패밀리카로 갔, 봤을 때는 이제 트렁크 공간이라든지 트렁크 밑 공간, 그리고 frunk라고 해서 전면 엔진룸도 있기 때문에 공간은 상당히 넉넉한 편이고, 이 열도 이제 성인 남자 두 분 타셔도 넉넉한 수준입니다. 그래서 패밀리카로도 전혀 손색 없고, 어, 이 정도 금액을 사용하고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슈퍼카 같은 느낌으로 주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젊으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가정이 있는 가장분들도 많이 선택을 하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테슬라 모델 쓰리 이 정도로 알아보시고 뭐 궁금한 부분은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바로바로 확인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뭐 더, 더더욱 유익한 차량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